안녕하십니까, 리스 박쌤입니다. 오늘 알아볼 차 하이브리드의 원탑 렉서스 ES300h입니다. 오늘은 ES300h 알아볼 건데 요거는 좀 비교를 해볼게요. 5 시리즈, E클래스 뭐 이런 거랑 경쟁 모델이거든요. 얘는 어떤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일단 22년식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거든요. 그릴이 아주 살짝 바뀌었습니다. 디자인 보시면은 뭐 엄청 많이 달라지진 않았고, 예전에는 여기 그릴이 일자로 돼 있었는데 가까이 보시면 L자로 이렇게 렉서스의 상징 L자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큰 차이는 아니고요. 헤드램프도 약간 날렵해졌습니다. 요거는 뭐 아마 뭐 눈여겨보신 분들 아니면은 뭐 큰 차이는 못 느끼실 거예요. 요 그릴 뭐 최근에 어디서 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투싼이 이렇게 꺾여 있는 이제 뭐 화살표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걸로 그릴 좀 화끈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아마 요거를 좀 모티브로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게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신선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 렉서스가 보수적이고 뭐 이런 면은 있지만 디자인적인 시도는 화끈하게 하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모습에서는 뭐 크게 바뀐 점은 없고요. 타이어 18인치 동일하고요. 대신 사이드 미러가 조금 특이한 게 여기서 보시면 각도가 굉장히 휘어 있어요. 좀 공기 역학적으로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디자인 보시면은 굉장히 곡선이 매끄럽게 잘 빠져 있습니다. 요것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들인데 렉서스는 이런 부분도 디테일하게 잘 살려줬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스포일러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띄네요. 요거는 뭐 이렇게 올라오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CLS에서도 이렇게 스포일러 조그맣게 넣어줬거든요. 요게 어떤 스포츠형 느낌 내는 게 굉장히 좋은 디자인입니다. 밑에 보시면 트렁크가 있는데 트렁크가 특이한 점이 버튼 못 찾으신 분들 계신데 여기 가운데 있지 않고 여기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어딨죠? 여기 있군요. 오른쪽에 있으면은 이렇게 열리고 공간은 뭐 특이한 점은 없고 생각보다 조금 좁습니다. 깊이가 좁고 높이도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짐을 많이 싣거나 뭐 할 수는 없는데 대신 여기가 넓지 않은 만큼 아마 2열이 넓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요거 벤츠 E300E 보시면은 트렁크에 이제 모터 공간이 있어서 단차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좀 좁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이 뭐 배터리가 2열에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요 정도면 한 골프백 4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또 닫는 버튼은 특이하게 왼쪽에 있습니다. 여는 건 오른쪽, 닫는 건 왼쪽. 이렇게 해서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럭셔리 플러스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6,400만 원입니다. 일단 경쟁 모델 수입차 중에서는 뭐 5 시리즈, 그리고 E클래스, 뭐 A6 요 정도 있죠. 실내 공간이나 뭐 디자인 요런 것들은 뭐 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수입 독삼사 디자인들이랑 조금 비교해 보면은 살짝 올드한 느낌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지금 어른들이 좋아하는, 어른들을 겨냥한 차니까 그런 부분들은 감안해 줄만 하고, 22년식부터는 센터 fascia 터치가 됩니다. 요거 불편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 터치가 되면서 좀 더 조작이 쉬워지겠어요. 실내 보시면은 특이한 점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CD 플레이어입니다.
어머, 깜짝이야.
요즘은 다 핸드폰으로 음악 들으시니까 거의 없잖아요. 근데 CD로 음악 듣는 매니아층 분들 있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armrest 쪽 보시면은 특이하게 여기도 열리고 여기도 열립니다. 좌우에서 다 쓰기 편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특이하게 핸드폰 놓는 공간이 따로 또 있어요. 컵홀더 앞에 이렇게 핸드폰 놓을 수 있게. 근데 무선 충전은 안 된다는 점. 아까 밖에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보이시죠? 뭐 legroom 완전 넉넉하고요. 헤드룸 살짝 넉넉합니다. 많이 넉넉하진 않아요. 뭐 박쌤 키가 173이니까 한 180 정도까지는 무난하게는 아니고 한 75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트렁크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터 공간이 2열로 들어왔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legroom이 부족하거나 혹은 2열 밑에 넣어서 헤드룸이 부족하거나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키가 그래도 크신 분들 180 정도 되시는 분들은 머리가 살짝 부족할 수도 있는데, 박쌤 키 173이거든요. 박쌤 앉았을 때는 전혀 불편함 없이 legroom 완전 넉넉하고요. 요새는 세단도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2열에 통풍까지는 솔직히 바라는 건 그렇고 열선 정도는 있으면 좋거든요. 보시면은 열선이 없어요. 하지만 여기 들어있습니다. 여기 열선 이렇게 있어요. 열선 여기 쓰시면 되고, 뭐 통풍은 아쉽게 없지만 열선만 있어도 2열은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공간도 넉넉하고 이런 것들은 좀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는 못 느꼈는데 가죽 재질도 굉장히 고급으로 돼 있어서 좀 타는 맛 좀 날 것 같아요.
렉서스 ES300h 디자인 한번 살펴봤는데 사실은 일본 차들이 좀 투박하고 그런 느낌은 있어요. 하지만 독삼사들은 견줄 수 없는 필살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술 들어갑니다.
복합 연비가 16 밑으로 안 내려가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차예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처럼 막 충전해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도 없고 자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잔고장이 없다는 점입니다. 박쌤이 일화가 하나 있어요. 19년 말쯤인가 차량 출고 벤츠였어요. 그때 벤츠 출고를 하는데 기존 차량이 렉서스 ES300H였거든요. 대표님께서 이 차가 그냥 타고 싶대요. 계속. 근데 그때 일본 불매운동 터졌었거든요. 어거지로 이제 판 거예요. 사람들이 끼워주질 않으니까. 근데 차는 너무너무 만족한다. 웬만하면 안 바꾸고 싶다. 이런 말씀이 아직도 기억이 남습니다. 렉서스 AS 센터에 있는 직원들도 그냥 논대요. 차가 AS가 들어오질 않으니까. 요거는 아주 강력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렉서스 ES300h 만나봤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젠틀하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사실 렉서스는 할인이 거의 뭐 정해져 있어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200만 원 정도 하고 있고 거기서 뭐 더 안 해주거든요. 하지만 박쌤 비공식으로 추가 할인 더 해드리겠습니다. 단 박쌤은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독삼사들 비교해서 절대 꿀리지 않는 차량이거든요. 박쌤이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